터널에서의 대형 사고가 발생할 수도 있는 것이고 초등학교뿐만 아니라 주변에 아파트가 있는데 거기는 싱크홀의 영향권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우려가 정말로 현실화된다면은 부득이하게 저도 이곳에 계속 살지 못하지 않을까.
지금 우리의 국토의 개발이나 뭐 계획과 관련해서 제일 필요한 게 뭔가.
지난해 9월 발생한 상도유치원 붕괴 사고를 기억하십니까? 서울 시민을 비롯한 전 국민의 가슴을 쓸어내리게 했던 마음 아픈 사건이었는데요. 제2의 상도유치원 사고를 우려하며 하루하루를 불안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서울 구로구 항동지구 주민들인데요. 올해 3월 개교한 항동초등학교와 대규모 아파트 단지 아래로 지하터널 공사가 계획돼 있기 때문입니다. 주민들과 초등학교 자녀를 둔 학부모들은 건설 계획 철회 또는 노선 변경을 요구하고 있는데요. 정부는 주민들의 거센 반발에도 불구하고 광명 서울 고속도로를 연내 착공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해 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심층 취재 쌍심지, 이번 시간에는 광명 서울 고속도로 구간, 그중에서도 항동지구 지하터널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전라북도 익산시에서 경기도 파주시 문산읍까지 이어질 약 260km의 고속도로. 수도권 서부 지역의 교통을 분산시키고 개선된 교통 환경으로 서부 지역 경제 발전에 큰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되는 국가적 사업입니다. 거기에 남과 북의 경제 협력과 통일 대비 노선을 구축한다는 상징적인 의미까지 더해져 더욱 주목받고 있는데요.
논란이 되고 있는 건 경기도 광명시 가학동부터 서울 강서구 방화동까지 총 20.2km를 잇는 광명 서울 민자고속도로.
전북 익산에서 이제 기점으로 해서 경기도 파주, 문산까지 고속도로 구간이고요. 현재 광명에서 서울의 강서구, 방화동까지 약 20km 구간이 아직 착공을 못하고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서울시에 해당되는 구간이 약 7.2km 해당이 됩니다.
국토교통부는 2007년 서서울고속도로를 시행자로 선정하고 사업을 추진해왔습니다. 문제는 구로구 항동의 경우 지하터널이 초등학교와 아파트 밑을 관통하게 된다는 겁니다.
문제는 온수터널을 만드는 과정에 그 터널의 지상, 그러니까 말 그대로 사람들이 살고 있는 주택과 그리고 학교 이런 밑에 터널이 지나가게 되면서 지금 주민들이 이 사업 자체에 대해서 반대하는 그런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문제는 이 지역에는 이미 살고 있던 주민이 있다는 것. 그리고 2020년까지 신규 조성되는 단지에 수많은 사람이 새롭게 입주할 예정이라는 겁니다.
자기 아파트 바로 밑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하다. 만약에 아파트가 이제 뭐 균열이 가거나 붕괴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아파트 밑으로 고속도로는 절대 나서는 안 된다. 안전성과 사유재산권에 대한 침해, 이런 거에 대한 이제 우려가 컸기 때문에 노선 변경을 해달라. 이제 그거를 줄기차게 요구를 해왔었죠.
항동지구의 분양을 받은 주민들은 고속도로가 아파트 단지뿐 아니라 초등학교와 중학교, 유치원 지하를 지나간다는 사실에 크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초등학교가 이제 개교를 해서 아이들이 학교를 다니고 있는데 그 밑으로 발파와 굴착 공사를 하겠다라는 거고, 공사가 끝난 이후에도 계속적으로 이제 차가 고속도로다 보니까 시속 80km 이상으로 달리게 되는데 그로 인한 어떤 진동, 이런 문제가 있고, 만에 하나 터널에서 사고가 발생을 하거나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 그 직접적으로 초등학교 안전에 직결되기 때문에 이걸 가장 우려하고 있는 거죠.
그냥 먼저 터널을 짓고 학교를 지으면 괜찮은데 학교를 짓고 나서 학생들이 있는데 터널을 짓는 게 그래서 어려웠었어요.
항동지구 주민과 학부모들은 사업 철회 또는 노선 변경을 강력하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현재 항동지구 현안대책위원회는 국토교통부를 상대로 행정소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항동지구에 입주하는 주민들의 의견 수렴이 없었던 사업계획은 재검토해야 하며 세부 건축계획 수립 이전에 실시한 환경영향평가는 무효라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발파공법으로 공사를 진행한다는 것과 단지 한복판에 수직구를 만드는 공사 진행 방식은 말도 안 된다는 입장입니다. 과연 국토교통부가 진행하려는 방식에 문제는 없는지 알아봤습니다.
광명서울고속도로 즉각 철회하라!
새로운 입주자들을 중심으로 한 항동지구 현안대책위원회가 꾸려진 건 지난 2월. 사업 실시계획 승인 고시가 난 이후부터입니다.
작년 2018년도 2월 20일 날 실시계획 승인 고시가 발표되었다는 소식을 들었었고요. 그때 저희는 당시만 하더라도 이게 지하 고속도로에 대한 실시계획 승인 고시라는 것들도 미처 잘 몰랐었어요.
사업을 하겠다는 고시가 되고 나서 이제 주민들이 이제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주민 간담회를 개최하고 그래서 이제 노선 변경 또 그다음에 이제 착공 뭐 연기 이런 걸 계속해서 주장해왔죠.
하지만 여전히 입주가 진행 중인 상황에서 주민의 의견을 모아 적극적으로 개진하기엔 한계가 있습니다.
지금 1년 정도의 시간이 지났는데 사실 항동지구는 이제 계약을 한 사람들이고 입주 예정자들이기 때문에 주민으로서의 지위라든가 권리를 주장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현재 노선과 관련돼서 반대 의견을 내고 또 그러면 노선 철회를 요구하는 이런 것들이 충분하게 전달이 안 되고 또 그런 방향에서 협의가 원만하게 이루어지지 않았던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현재 입주민 중엔 고속도로 지하터널 구간 공사에 대해 제대로 인지하지 못한 채 입주한 경우도 있었는데요. 뒤늦게 상황을 알게 된 입주민들은 사업에 대해 제대로 된 목소리를 내지 못한 아쉬움을 토로했습니다.
작년 2월 달에 이제 고속도로가 생긴다는 얘기를 처음 접하게 되었고, 물론 매스컴의 보도대로라면은 훨씬 한 10여 년 전부터 고속도로 계획은 갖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그분을 이런 그 대규모 택지구를 조성하는 과정에서도 얘기가 없다가 막상 이제 거의 다 건설이 완료가 되고 입주를 이제 앞둔 시점에서 이렇게 발표를 하니까 정말 입주민들로서는 정말 황당하고 당혹스러운데요.
항동지구 현안 대책위는 주민을 상대로 한 제대로 된 간담회나 설명회가 없었고 때문에 주민 의견이 제대로 반영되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결국 주민들은 이러한 내용을 포함해 국토교통부를 상대로 행정소송을 제기했습니다.
크게 두 가지입니다. 이거는 도로를 건설하는 일이기 때문에 당연히 환경영향평가라는 걸 해야 되는데요. 이게 하기는 했었습니다. 이 환경영향평가를 하긴 했는데 구체적인 세부 계획이 수립되고 그쪽에 사람들이 어떻게 살게 될 거라는 게 수립되고 난 이후에는 환경영향평가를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런 것은 우리 법에도 반드시 사전에 하도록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업을 하기 전에 구체적 세부 계획이 수립된 이후에 실제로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환경영향평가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상 안 한 거랑 다름없다. 이런 취지에서 이 사업은 무효가 돼야 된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것이 첫 번째 주장이고요. 한 가지는 이제 그것도 역시 절차와 관련된 거긴 한데 실제로 영향을 미칠 사람들이 의견을 개진할 기회가 있었어야 했는데 뭐 과거의 환경영향평가를 하더라도 어쨌든 그 초안을 가지고 이 실제 영향받는 사람들이 의견을 개진할 기회가 없었던 거죠. 그게 도로가 먼저 생기고 지구가 지정되고 뭐 사람이 어떻게 들어오기로 하고 이렇게 정해졌기 때문에 이것은 우리 헌법이 정하고 있는 적법 절차 원칙이랑 우리 행정법에서 정하고 있는 절차가 위반된 것이다 라는 차원에서 이 사업이 재고돼야 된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주민들이 문제를 제기하는 부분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공사가 시작될 경우 발생하게 될 여러 문제점을 지적하고 있는데요.
가장 큰 거는 이제 일단 수직구가 항동지구 한복판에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수직구는 당연히 공사 차량이 들어온다거나 아니면 터널 굴착에서 나온 여러 가지 이제 부재들이 반출이 되는 건데요. 여기가 이제 아이들의 통학로, 그다음에 항동지구의 한복판이에요. 그러면 이 항동지구 전체가 터널 공사를 하는 기간 동안에 뭐 아이들뿐만 아니라 전체 주민들의 안전이라든가 환경적으로 많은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게 있는 거고요.
받았어요. 이제 청담동, GTX 청담동.
터널 환경 전문가는 사람이 살고 있는 주택 한가운데 수직구가 세워진다면 큰 문제를 야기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그러니까 수직구가 이제 공사 중에는 하나의 그게 이제 공사용 그 통로가 됩니다. 그쪽으로 모든 이제 장비, 덤프트럭도 들락날락거리고 모든 이제 뭐 장비들이 이동하는 그런 이제 통로로 이용을 하고, 그다음에 공사가 이제 완성이 되면 그쪽으로 이제 어떤 환기라든지 또 뭐 비상 탈출이라든지 이런 이제 또 용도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아까 광명 서울 고속도로 같은 경우에는 그 일반 그 도로잖아요. 철도가 아니라 도로면 아까 말씀드린 미세먼지가 굉장히 많이 생긴단 말이죠. 그리고 그 환기구로 옆에 보니까 바로 아파트가 있더구만요.
그러니까 사실은 그렇게 설치하는 게 좀 맞지는 않죠. 그렇다면 굉장히 이제 공기 정화를 완벽하게 하고 뭐 넘어가든지, 저쪽에 서부간선 지하도로처럼 아예 오염물질을 배출하지 않도록 하는 방식을 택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하나 좀 논의가 돼야 되겠고요. 대단위 아파트에서 터널 공사를 할 때는 그 수직구를 그런 데다가 만드는 게 아니죠, 사실은. 그러니까 그거부터가 좀 그 넌센스가 아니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발파 방식에 대한 안전성에 대해서도 문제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발파 공사가 진행되면 싱크홀은 물론이고 학교 시설과 아파트 구조물 안전에 문제가 발생하진 않을까 우려하고 있습니다.
터널 공사 과정에서 뭐 진동이나 소음 여러 가지 이제 그런 것들로 인한 피해, 그다음에 안전의 문제, 건물 균열이라든가 지반침하 이런 것들이 가장 우려가 됩니다.
그 유해 주택가가 있기 때문에 그런 발파 진동에 사실은 이제 취약하거든요. 안전하다 하더라도 사람들이 느끼는 어떤 그 생체적인 리듬이나 이런 여러 가지 이제 불쾌스러움도 유도할 수 있고, 사실은 이제 발파 방법은 좀 지양을 해야 되는 게 맞는데, 아직까지도 이제 서울에서 그런 이제 발파 공법을 한다는 게 조금 시대착오적이지 않겠나. 쉽게 말해서 뉴욕 맨하탄에서 발파 빵빵하고 한다고 보게 되면 얼마나 우습겠습니까? 지금 우리나라가 그 어떤 경우나 거의 유사하거든요.
지난해 전국 지반침하 발생 건수는 509건, 2017년에는 960건이 발생했습니다. 지반침하 사고는 이제 더 이상 남의 이야기도 다른 동네 이야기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항동지구와 비슷한 사례가 인천의 한 아파트에서 발생했는데요. 아파트는 심한 균열로 사람이 살기 어려울 만큼 각종 위험사고에 노출돼 있습니다. 전문가는 이 아파트가 항동지구 사례와 매우 유사하기 때문에 주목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아파트는 현재 어떤 상황인지 찾아가 봤습니다. 인천 동구 송현동에 위치한 한 아파트. 주차장에만 들어서도 사태의 심각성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희 아파트 피해 정도는요, 지금 건물이 균열이 많이 가고 있고요. 부동침하, 땅 꺼짐으로 해서 건물이 한쪽으로 이렇게 넘어가는 게 직접 눈으로 보일 수 있을 정도로 균열이 아주 심각하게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집 안쪽도 보면은 외벽이 금이 가다 보니까 천정 쪽이 내려앉게 되고, 그 다음에 벽 쪽에도 금이 가고, 이래갖고 지금 안에서 비닐을 치고 이렇게 생활하는 주민들도 있습니다. 아파트 주차장 바닥에 크랙이 간 게 많은데요. 만조 때 보면은 크랙 간 그 사이로 물이 질질질질 흐릅니다.
아파트 안에서 멀쩡한 도로 위에서 물이 흐른다는 거는, 만조대게 흐른다는 건 바닷물이 아파트 안쪽으로 유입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희들은 더 불안하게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화단엔 구멍이 생겼고 아파트 외벽에도 균열이 선명합니다. 해당 아파트 주민들은 지난해 3월 개통한 인천 김포 간 제2외곽 고속도로 지하터널 공사 때문이라고 주장합니다. 이전에는 별 문제가 없던 아파트였는데 지하터널 발파 공사 기간 동안 건물이 흔들렸고 그로 인해 균열, 지반침하 등 각종 문제가 발생했다는 겁니다.
균열이 나타나고 이런 징조가 나타난 게 이제 발파가 저희 아파트 밑에 들어왔을 때부터 균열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3개월 동안 이렇게 발파를 하면서 지나고 난 다음에 그 다음 해에 좀 비가 좀 많이 왔어요. 2017년도에요. 비가 많이 왔는데 갑자기 땅이 푹푹 꺼지면서 싱크홀이 저희 아파트에 그때 7개가 나왔습니다. 또 저희가 보기에는 이 밑으로 지나가는 제2 외곽순환고속도로 이 공사로 인해서 저희 아파트가 이렇게 피해가 있다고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현재 주민들은 아파트가 붕괴되진 않을까 걱정하며 하루하루 불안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항동지구와 너무도 비슷한 상황 때문에 항동지구 주민들은 이 사업을 반대할 수밖에 없는 입장입니다.
유사하죠. 유사한 게 거의 닮은 꼴이 돼가지고 그 삼도 아파트도 옆에 송현초등학교라고 있거든요. 학교도 밑으로 지나갑니다. 아파트 밑으로 지나가고 여기도 항동지구도 아파트 밑으로 지나가고 학교도 지나가잖아요. 똑같죠.
항동지구와 인천의 아파트 사례가 비슷한 건 발파 공사만은 아닙니다.
그래서 항동 같은 경우에는 그 옆에 외부로부터 지하수를 지속적으로 공급해주는 저수지가 있습니다. 저수지가. 그러니까 항동에서는 저수지가 있고 삼도 아파트는 서해 바다가 있습니다. 공통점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지하수위가 굉장히 지표면 가까이 있다는 거죠. 가까이 있고 지하수위가 있는 그 지층 구조가 채굴에 취약한 점토질, 실트질 모래 이런 걸로 돼 있기 때문에 무조건 터널을 뚫게 되면 지하수는 빠지게 돼 있습니다.
결국 지반 침하를 일으키는 건 지하수라는 겁니다.
국토부가 처음에는 이제 심도를 30m를 기준으로 해서 터널 공사를 하겠다고 했다가 현재는 뭐 본인들도 안전상에 문제가 있다라고 판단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그것을 50m로 조정을 했어요. 근데 그런 변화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민이 생각하는 지반 침하에 대한 부분들은 지하수와 이제 관련되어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단순히 심도가 30m에서 50m 깊어졌다고 해서 그 문제가 사라지느냐, 그건 아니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터널이 뭐 40m 있다, 50m 있다, 심도가 깊다, 더 내려줄게. 이거는 별로 이렇게 직접적인 연관성이 덜하단 말이죠. 자꾸 그런 걸 가지고 이제 국토부에서는 지하 40m에 건설하니까 안전하다. 그래서 무슨 왜 40m고 <laughs> 무슨 직접적인 연관이 뭐가 있느냐 제가 자꾸 이렇게 반론을 피죠. 50m를 파더라도 위에 있는 토사 세굴에, 지하수 세굴에 취약한 그 지층 구성을 전부 다 유실되지 않도록 다 묶어버리는, 그러니까 그라우팅을 다 해버리게 되면 문제는 뭐 없어지겠죠. 그러면 안전하다 볼 수 있겠지만 암반층이다, 터널이. 뭐 터널 자체가 누가 문제가 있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잖아요. 터널은 문제가 있겠지, 문제가 없겠지만 그 위에 있는 상부 구조물 이런 것들이 손상을 충분히 받을 수가 있다. 그런 말씀 드리는 거죠.
이러한 의견을 해당 기관은 어떻게 보고 있을까? 국토부 산하 서울지방국토관리청에 문의했습니다.
전문가라고 하시면 뭐 어떤 그 전문기관이나 협회나 아니면 교수님이나 그런 분들이 정확하게 어떤 검토 내용을 가지고 의견을 제시하시는 거잖아요. 저희 설계도서나 뭐 이런 것들 정확하게 보시고 말씀하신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환경영향평가를 이렇게 벗어나서 시행하거나 그런 부분들은 일단은 다시 한번 주민들하고 협의체를 통해서 한번 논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유사한 피해 사례, 연일 뉴스에서 다뤄지는 지반 침하 사고와 명확히 눈으로 확인하지 못한 안전성에 대한 문제는 주민들을 더욱 불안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때 당시는 또 그렇게 와닿지도 않았었어요. 근데 점점 지나고 보면서 막 뉴스 터지는 게 막 상도 유치원 무너진다 그러지 막 그 다음에 어떤 아파트도 왜 그랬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런 일이 있고 나니까 지하에 하는 게 굉장히 위험하고 더군다나 발파로 한다고 하니까 이거는 정말 너무 그 몇 번, 몇천 번 되는 그런 폭발을 과연 견딜 수가 있는 것인가 그런 생각이 막 많이 들기 시작했죠.
주민들은 이미 큰 피해를 입고 고통받는 비슷한 사례가 있는데도 그대로 공사를 진행한다는 건 이해할 수 없는 일이라고 말합니다. 단지 재산권을 지키기 위한 일부 주민의 반발일까요? 만약 노선 철회가 되지 않는다면 주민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국토부는 주민들의 걱정을 덜기 위해 어떤 고민을 하고 있는 걸까요?
항동지구 현안대책위원회는 수차례 기자회견을 통해 주민들의 의견을 전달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국토부는 안전진단에서 문제점이 발견되지 않았다는 입장을 고수하면서도 반발하는 주민과 협의점을 찾기 위해 협의체를 구성하고 이야기 나누고자 노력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갈 길은 아직 멀어 보입니다. 항동지구 주민들이 바라는 건 노선 철회입니다.
국토부에서 계속 얘기하는 거는 뭐 변경안 자체가 이게 불가하다는 그런 것만 갖고 나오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가장 원하는 거는 이제 취소되는 것이죠.
주민들이 가장 좀 뭐랄까 이해하기 어렵고 또 화가 나 있는 부분 중에 하나가 천왕지구와 신정지구는 다수의 주거 밀집 지역이기 때문에 노선을 변경했는데, 그러면 입주를 하기 전에 공사를 끝내던가 어떤 이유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렇게 하지 못했다고 하면 변화된 현실을 인정하고 현재 노선을 좀 철회하는 게 맞다.
하지만 노선 변경은 어렵다는 게 국토부의 입장입니다.
일단은 대안노선에 대해서는 저희가 지난 5월부터 면밀히 검토했는데 이제 사실상 검토한 결과로는 불가한 것으로 검토가 됐다고 설명을 드렸고요.
주민들은 적어도 어린이가 다니는 학교나 주민들이 생활하는 아파트 단지 밑으로는 터널이 지나가지 않도록 노선 계획을 조정해야 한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는데요.
고속도로가 꼭 필요해서 이렇게 건설이 된다 하더라도 아이들이 다니는 학교 밑에 이런 큰 공사를 진행하는 것은 과연 우리 어른들로서 과연 아이들 안전 책임져야 할 입장인데 맞는 것인가 다시 한번 묻고 싶습니다.
지난 2월에는 기자회견을 통해 고속도로 지하터널 정밀 안전진단 시행을 촉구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 표류하고 있는 광명-서울 고속도로의 착공을 앞당길 것이라는 발표가 났고, 항동지구 현안대책위는 고속도로 노선이 지나는 지역 주민들과 합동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기획재정부의 발표에 광명-서울 고속도로 사업을 추진한 국토부는 어떤 입장일까?
그 내용은 저희도 기재부에서 발표한 내용이지 않습니까?
네, 맞아요. 네.
그거는 저희가 뭐 어떤 입장이라고 말씀드리기가 좀 지금은 어려운 부분입니다.
그러면서도 앞으로 주민들과 계속 이야기해 나가며 주민의 걱정과 우려를 풀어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주민들이 그런 부분들 우려하시는 부분들은 저희가 협의체를 통해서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다시 한번 그 부분에 대해서도 제대로 검토가 됐는지 확인을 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아마 이제 계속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전문가는 조언합니다. 만약 노선을 철회해달라는 주민의 요구를 받아들일 수 없다면 보다 안전한 방식으로 공사를 해야 한다고 말입니다.
다른 건 몰라도 수도권에서 어떤 발파 방법은 지양을 해야 되는 것이 맞겠다. 하지만 그 중에서 특히 나머지 지역 주거지역 밑으로 갈 때는 더더욱 안 되는 거 아니냐. TBM이라고 이제 tunnel boring machine 이제 뭐 발파를 하지 않고 전체를 이제 그 바위를 갈아가지고 이제 파편으로 만들어서 이제 굴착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런 방식으로 간다면 거의 뭐 진동을 느끼지 않죠. 소음 진동은 상대적으로도 더 안전하고. 근데 이제 비용이 좀 많이 든다는 단점이 있죠. 소음 진동이 안 생기는 기계공법으로 간다 손 치더라도 지하수가 유출되는 거하고는 별개의 문제거든요. 비배수 터널 그 방식을 도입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완벽하게 차수공법을 다 적용을 해가지고 거의 지하수위 손실이 발생되지 않게 하는 그런 이제 공사 방법을 택하는 것이 맞지 않겠나, 그렇게 보는 거죠.
결국 주민들이 가장 바라는 건 안전입니다. 아이들과 함께 안전하고 편안하게 살 수 있는 보금자리를 원하는 겁니다.
항동초등학교는 항동지구의 유일한 초등학교입니다. 앞으로 100년을 나아갈 학교인데 아이들의 안전을 위협하는 고속도로 건설 계획은 꼭 다시 한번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터널 안 뚫어주시면 더 튼튼한 건물 살 수 있게 돼서 그럼 좋을 것 같아요.
가장 중요한 건 국민입니다. 국책사업을 통해 이득을 보는 사람도 피해를 보는 사람도 우리 국민이기 때문입니다.
대규모의 어떤 뭐 건설 사업 아니면 뭐 국책 사업이라고 말씀하신 이런 것들 진행할 때마다 항상 분쟁이 생기는데요. 사업의 초기부터 이 기본적 계획을 세울 때부터 좀 주민들과 사람들과 대화하는 그 절차가 반드시 있어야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이게 처음부터 그 사업이 꼭 필요한가, 이런 게 여러 다차원적으로 좀 검토하는 게 있으면은 훨씬 분쟁을 미리 예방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집은 일상의 피로함을 내려놓고 쉴 수 있는 공간입니다. 학교는 우리의 미래를 책임질 아이들이 공부하고 꿈을 키우는 곳인데요. 하지만 항동지구 주민들은 매일 불안에 떨며 잠들고 생활하고 있습니다. 삶의 대부분을 집에서, 학교에서 보내게 될 사람들. 자칫 발생할지 모르는 안전사고의 위험을 안고 살아가야 한다는 건 그들에겐 생존의 문제일 수 있습니다.
과연 이 사업이 정말 필요한 건지, 사업이 꼭 필요하다면 주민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정부는 어떤 노력을 했는지 항동지구 주민들은 묻고 있습니다. 국익을 위해 소수의 안전을 담보로 하고 있는 건 아닌지 생각해봐야 할 때입니다. 심층취재 쌍심지, 이번 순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